어서오세요. JYN Star news. 하루 중 가장 핫한 뉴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세요. 엔씨소프트 유니버스, 브레이브걸스와 드리핀 오월 이십사일 합류. 주 엔씨소프트 대표 김택진 이하 엔씨, 엔씨가 서비스 중인 케이팝, 케이팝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유니버스, 유니버스에 브레이브걸스, 브레이브걸스와 드리핀, 드리핀이 합류한다. 유니버스는 오월 이십사일 브레이브걸스와 드리핀의 플래닛, 플래닛으로 오픈한다. 플래닛은 유니버스 안에 마련한 아티스트와 팬들의 공간이다. 아티스트 두 팀은 유니버스의 다양한 콘텐츠에 직접 참여하며 전세계 팬들과 소통할 예정이다. 팬미팅, 팬사인회 등 온오프라인 행사도 유니버스와 함께 진행한다. 유니버스는 오늘 오월 십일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두 팀의 플래닛 오픈을 예고하는 사진을 공개했다. 오월 십오일부터는 브레이브걸스가 유니버스의 기능을 미리 체험해보는 입점 기념 콘텐츠 Text You, Text You, Support You, Support You 영상과 스틸컷을 순차적으로 선보인다. 엔씨, 엔씨는 유니버스 참여 아티스트를 계속해서 늘려갈 계획이다. 유니버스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공식 홈페이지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